자, 택배가 왔습니다. 택배가 와서, 아, 택배를 뜯었습니다. 아, 저거 뭐야, 히말라얀이 아니지, 아니지, 뭐지? 이름이 뭐지? <laughs> 인터셉터 갖고 올 때 제가 가방 같은 게 없어가지고, 아, 이거를 택배로 보내달라고 했어요. 뭐 계약서나 설명서나. 그래서 택배가 지금 왔습니다. 그냥 뜯, 뜯으려다가 뜯기 전에 한번 기록을 남겨볼까 하고, 이게 일, 처음에 예약할 때 그 선 예약 뭐라 그러지? 일 차 launching하기 전에 예약한 사람들한테 주는 거라고 합니다. 이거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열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. 아우, 이렇게 박스가 이거, 야, 아우, 아, 안 열려. 아씨, 발을 좀 동원해서 열려라. 어, 뭐 이렇게 박스가 아구가 꽉 맞니? 아우 씨, 됐어 됐어 됐어. 아유, 자, 오, 이거 뭐야? 아, 이거 근데 이거에 키를 달면 이거 오토바이 다 기스나는 거 아닌가? 모르겠습니다. 오, 이건 뭐야? 뭐야? 오, 오, 아, 이거 얼굴을 쓰는 거 그건가 보다. 오, 좋네요. 감사합니다. 좋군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아, 여기다 키를 꽂으면 되겠구나. 괜춘하네요. 괜춘해. 지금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. 하나는 히말라얀 키, 요거가 뭐야, 인터셉터. 아, 이게 인터셉터라는 말이 잘 입에 짝짝 안 붙지? 인터셉터 키가 하나는 이렇게 이쁘고 하나는 그냥 플라스틱만으로 돼 있어요. 예. 히말라얀 키는 두 개가 다 똑같고, 그리고 보조키, 그래서 메인 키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요 키링을, 아, 요걸로 바꿔야겠군요. 네, 감사합니다. 초점이 안 맞아.